자, 실수 전체 집합에서 증가하는 연속함수래요. 증가하는 연속함수니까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뭐 이렇게 꾸물텅꾸물텅 이렇게 한번 그려보자고요. 근데 자, 요런 표현. 자, 요런 표현 많이 못 봤을 수 있는데 지금 요 문제를 기준으로 해서 요런 표현 열심히 눈여겨봐야 됩니다. 자, 우리가 이런 표현을 어디서 많이 봤었었냐면 fx는 fx 빼기 3 여기서 원래 먼저 많이 봤었거든요. 이거 어디서 봤었죠? 주기함수에서 봤었죠. 그러니까 3마다 이렇게 반복된다는 뜻이잖아. 그런데 여기다 4를 더했다? 이거 뭔가 심상치가 않다는 거죠. 자, 이게 무슨 말인지 한번 봅시다. 양쪽에다 x 플러스 3 대입하니까 fx 플러스 3이라고 하는 친구는 fx라는 친구를 4만큼 들어 올렸대요. 자, 그럼 무슨 말인지 한번 볼게요. 예를 들면 0, f0을 지난다고 해보자. 자, 0,0을 지난다고 해볼게요. Fx가. 자, 그러면 얘는 여기다 0 집어넣으면 f3은 f0에다 4만큼 저기 더 큰 거니까 3에서는 4를 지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세요? 자, 예를 들면 1,1을 지난다고 했을 때 얘는 여기서 3만큼 떨어진 4,에서는 5를 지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일어난 변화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더 일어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더 일어나는 이게 lift up 되는 그런 어떤 모양의 변화가 일어난다. 그러니까 뭔가 주기함수인데 평행이동되면서 올라가는 이런 느낌적인 느낌이 있지 않을까. 괜찮습니까? 그리고 여기에다가 추가적으로 전체 집합에서 증가하는 연속함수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꾸물꾸물 이렇게 거리지 말고요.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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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이런 식으로 반복되는 느낌이라고 하면 어떨까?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대충 이제 가조건은 알겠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나조건 보니까 0부터 6까지가 0이래요. 자, 이것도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데, 선생님, 3마다 같은 모양이 이제 세 칸마다, 자, 세 칸마다 반복된다는 건 제가 알겠는데요. 근데 0부터 6까지 0이라는 건 도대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렇게 많이 물어보거든요. 근데 수능 문제나 이런 것들은요, 웬만하면 단순화시키는 거에서 되게 문제 난이도를 떨어뜨릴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0부터 3까지를 그래, 뭐 예를 들면 뭐 이렇게 멋있게 그리고 싶을 수도 있겠지. 근데 저라면요. 저라면 0, 3, 6 이렇게 되는데 증가만 하고 있어. 근데 이미 0에서 0이야. 그럼 3에서 6까지 이렇게 올라가겠지. 그러면 no, 안 된단 말이에요. 0이 될 수가 없지. 0부터 6까지 적분값이. 그러니까 뭔가 음수가 있고 양수가 있고 이렇게 같이 상쇄된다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잘 보세요. 만약에 얘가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를 딱 지나간다고 해봐. 그럼 여기서 시작해서 똑같이 요만큼을 지나가겠죠? 자, 그런데 제가 여기서 물어볼게요. 그럼 0부터 6까지 우리가 적분을 한다 치면요. 지금 여기서는 음수값이 요만큼이 나오겠고 양수값은 이쪽으로 나올 텐데, 그러면 음수가 커, 양수가 커? 그러니까 절대값을 보면 당연히 음수 넓이가 크겠지. 그럼 0이 안 나온단 말이죠. 그럼 어떻게 가야 되겠어? 결국 똑같이 가야 되기 때문에 이런 상황을 타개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물론 이런 게 없었어도 나는 왠지 그렇게 그렸을 것 같긴 하지만 그냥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요. 완전히 대칭되게. 그리고 그냥 쭉 그냥 안드로메다로 그냥 쭉. 자, <laughs> 아무튼 그래서 자, 조용히 하고요. 자, fx의 그래프와 x축 및 두 직선 6이랑 9로 둘러싸인 부분 넓이. 자, 이런 거 할 때는 좀 중요한 내용이 있는데 뭐냐면요. 자, 보세요. 선생님이 여기서 이렇게 잘랐어. 이렇게. 자르고 나서 선생님이 이제 9를 한번 이렇게 해볼게. 9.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여기서 여기까지 일어나는 요 변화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일어나는 요 변화가 똑같거든요. 그러면 선생님이 여기서 이렇게 딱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리게 되면요. 요만큼의 넓이와 요만큼의 넓이는 어떨 수밖에 없어? 같을 수밖에 없고 합동이라서 그런 거예요. 그쵸? 그럼 여기서는 요만큼의 박스가 추가되는 느낌적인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자, 그럼 9부터 12까지도 어떨까요? 같은 일이 반복이 되겠죠. 9부터 12까지는 지금 이 문제에서 물어보지 않았지만 선생님이 한 번 더 빌드업을 좀 해보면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가 12가 되면요. 쭉 올립니다. 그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똑같아지는 부분은 어디냐면 여기예요. 여기까지는 완전히 뭐하다고 할 수 있겠어? 똑같다고 할 수 있겠지. 여기까지 이해되니? 그런데 여기서는 그러면 요 블럭 있죠. 아까 봤던 요 블럭. 요 블럭이 몇 개 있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두 개 있다고 보시면 충분하겠죠. 요 이해되십니까? 됐죠? 그래서 요런 거 할 때 적분값은 등차 수열로 더해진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이게 나중에 등차 수열로 연결될 수도 있는데 요만큼의 넓이를 내가 알파라고 한번 해볼게. 오케이? 자, 그럼 여기도 알파고 여기도 알파입니다. 그쵸? 그러면 여기의 높이는 얼마일까? 여기의 높이는 여기가 지금 4거든요. 왜냐면 여기가 0 지나니까. 3칸 갔을 때 위로 4칸 갈 테니까요. 자, 그러면 여기는 지금 3이니까 여기 12죠. 그럼 여기도 12고 여기도 12라고. 그러면 우리가 등 간격으로 여기를 잘랐을 때 알파, 알파 더하기 12, 알파 더하기 24니까 12씩 차이 나는 등차 수열을 이룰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런 것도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이 문제는 아니지만.
됐습니까? 어쨌든 뭐 선생님이 좀 얘기가 길어졌는데 아무튼 지금 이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됐죠? 자, 0부터 6까지는 우리가 지금 뭘 맞춰놨어? 0을 맞춰놨죠. 이쪽이 지금 뭐가 나오니까? 음수가 나오니까. 이해가 되십니까? 자, 그러면 fx 그래프와 이제 6이랑 9로 둘러싸인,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래서 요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고 하는 거예요. 됐습니까? 자, 그럼 넓이 못 구할까? 당연히 구할 수 있죠. 어떻게 구할 수 있습니까? 지금 여기는 3이고요. 여기 높이 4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 높이도 얼마일까? 당연히 4겠지. 왜? 지금 여기서 보면 요 점부터 요 점까지가 3칸 차이가 나니까 3칸 갈 때 4칸 올라간다고. 우리가 지금 요 식에서 깨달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의 길이는 얼마가 되는 거야? 8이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가 12니까 여기는 자연스럽게 6이 되겠지. 반띵이니까. 물론 사다리꼴 해서 해도 되지만 반띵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가 얼마니까? 6이니까 지금 6부터 그러면 9까지는 12 더하기 6 하게 되면 정답은 18이 된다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